네, 안녕하세요. 노신입니다. 오늘은 또 최상급 주조 3차전 도전 영상입니다. 이제 주조 재료 모으는 속도가 좀 빨라졌습니다. 이제 본계정도 모으고 있긴 한데 아무래도 본캐다 보니까 주조 재료 많이 나오는 사냥터보다는 렙업 위주로 하고 있어서 지금 이 캐릭처럼 계속 도전은 못하고 있고, 아무튼 이번에 주조만을 위한, 주조를 위해 태어난 요정 캐릭으로 왔고요. 앞에서 그 주조 재료 모으는 속도가 좀 빨라졌다고 했는데 사냥터를 좀 바꿨습니다. 원래는 이제 글던 2층에서 던져놓고 주조 재료를 모았는데 인장 퀘스트인가? 예, 그것 때문에 여기 지금 죽음의 폐허 여기를 왔거든요. 그리고 이제 사냥 켜놓고 잠깐 뒀는데 이게 재료를 엄청 많이 먹었어요. 그리고 이제 글던 2층에서 나오는 일반 방어구가 골각방패가 많이 나오는데 그게 진짜 오지게 무겁거든요. 그래서 이제 계속 체크해주면서 인벤창을 비워야 되는데 여기 나오는 아이템은 되게 가볍습니다. 이게 뼈가 보시고 막 이런 것들 나오는데 이게 엄청 가벼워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주로 돌리고 있고, 여기가 또 이제 무기도 좀 많이 나오고 악세도 그던 2층보다 더 잘 나와서 지금 재료 보시면 최상급 방어구 주조 재료죠. 예, 방어구 파편 1000개에 무기 파편 500개, 그리고 장신구 파편도 180개 정도 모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조 재료 모으는 팁은 여기 사람이 엄청 많아도 저처럼 이제 무과금으로 했지만 레벨이 어느 정도 되고 장비를 6검 4셋 정도 맞췄다 하면 초보분들이 좀 많은 편인데 여기서 매너 모드를 좀 켜고, 예, 끄지 말고 켜고 나서 사냥해야지. 끄고 하면은 다른 사람들 치는 거 이어서 치기 때문에 템도 잘 못 먹고 아덴이나 경험치도 적게 들어옵니다. 예, 그래서 혹시 여기보다 더 주조 재료를 잘 모을 수 있는 곳이 있으면, 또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예, 이게 아덴을 모으는 게 안 쓰니까 이렇게 모이는 거예요. 아덴을 엄청 많이 나오는 사냥터에서 막 전문적으로 막 캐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안 쓰고 그냥 던져 놓으니까 이렇게 모이는 겁니다. 요정이니까 이제 촐기도 안 쓰고 헤이 쓰고, 변줌이랑 인형주문서만 계속 쓰고 사냥하다 보니까 요리도 안 쓰죠. 그래서 아덴이 계속 모이는 거고, 이거는 아덴으로 뭘 하면 좋을까요, 형님들? 젤데이를 매일 사가지고 좀 잔뜩 모아둔 다음에 스펙업이나 한번 잔뜩 할까요? 이거는 그냥 무지성으로 모으고 있습니다. 예. <laughs> 무지성으로 모으고 있어요. 네. 아무튼 일단 최상급 주조 바로 해보겠습니다. 예, 바로 해볼게요. 제가 1차전이나 2차전 영상 보셨던 분들 아시겠지만 얘가 또 T 귀신이 붙었어요. 예. 1차전 때는 일반 주조랑 최상급 주조 한 번씩 했죠. 그때 이제 일반 주조에서는 강티 나왔고, 최상급 주조에서는 현자 티셔츠, 낡은 현자 티셔츠 강짜리가 나왔거든요. 그리고 나서 2차전 때 처음으로 녹템인데 강화 수치가 2 붙은 낡은 명궁 티셔츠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또 러시에서 5를 띄웠고, 이번에는 3차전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좀 무기 주조나 장신구 주조 좀 준비하고 싶었는데 또 재료가 모이는 게 방어구가 좀 빨리 모여서 어쩔 수 없이 3차전도 방어구 주조로 하는 거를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 다음번에는 꼭 최상급 무기 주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바로 여기서 댓글 보니까 파템 먹었다는 분들도 있고 9짜리 일반 아이템 먹었다는 분들도 있는데 스샷이나 이런 제보가 없어서 정확한 건 모르겠고, 제가 일단 영상으로 확실하게 보여드릴게요. 갑니다. 3. <laughs> 별건 아니지만 그래도 카운트 셀게요. 예, 3, 2, 1 갑니다. 아이, 그지 같은 거 이거 왜 강짜리만 줍니까 이거? 예? 강화 수치가 그래도 좀 붙어야지. 야, 거기다가 강철면갑 나왔네. 이거 못 차는 거 아니야? 요정 못 차는 거잖아. 진짜 너무하네, 너무해. 각상부터 해가지고 아무리 좀 인게임 내에서 과금 없이 좀 모아서 할 수 있는 이런 좀 장비 뽑기라고 해도 좀 내 클래스에 맞는 아이템이 좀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내가 러쉬 해가지고 띄운 다음에 찰 수도 없고, 이거 컬렉션 박아야 되나? 컬렉션 박으면 됩니까? 어디다 박으면 좋을까? 최대 HP 20에다 박을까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3차전 주조 대실패했습니다. 예, 대성공이 아니라 대실패했고, 이게 제가 러시하고 나서 항상 좀 현타가 오는 게 이 파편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덴이 또 들어가거든요. 예, 아까 제가 1000만 아덴 있었는데 또 900만으로 줄어들었죠. 예, 이게 주조가 파편만 들어가도 이렇게 실패하면 열받을 것 같은데 아덴이 70만씩 들어가니까 이게 또 조금 아깝네요. 예, 아무리 부계정이라고 해도 좀 이렇게 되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이거 돈으로 각상 10개 컨텐츠 어떠냐고? 각상 컨텐츠도 제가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형님들. 근데 각상이 확률이 이렇게 최상급 주조처럼 확률을 알 수 없을 때 하는 거랑, 이거 보시면은, 요 각상은 확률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나는 진짜 이거 희귀 1% 나오는 확률 이거 보고는 30만 아대씩 10개씩 못 사겠어요. 저는 진짜로. 예. 이거는 차라리 이게 확률이 안 보였으면 제가 하겠는데 이 1%를 보고 30만 아덴을 여기다 태우는 거? 이거는 좀 너무하지 않나. 이거는 좀 너무하지 않나 싶습니다. 여기다 30만 아덴 넣는 거면 다이아 넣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걸로 이제 젤데이 사가지고 안전강화 장사만 해도 다이아를 버는 건데, 그리고 이제 과금러들은 또 아덴 부족해가지고 막 여기 어디야 상품에 가서 뭐죠? 예, 정강 사가지고 다이아로 정강 사고 또 팔고 이제 아덴을 수급하는데, 아무튼 그래요. 예, 그리고 스샷 게시판 이런데 좀 올라온 거 보면은 각상이 처음에 나왔을 때 좀 비정상적으로 파템이 좀 나온다고 스샷을 몇 개 본 것 같은데, 그건 또 이제 확인된 게 아니니까 제가 뭐라 그럴 건 없고, 아무튼 최상급 주조, 3차전 이렇게 끝났습니다. 저는 이제 또 다음번에는 형님들 최상급 무기주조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계속 방어구 주조만 했는데 다음번에는 최상급 무기주조 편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영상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얘는 또 어디 가죠? 얘는 또 이제 또 가야겠죠? 죽음의 폐허로 또 가야지. 여기서 또 열심히 또 주워 먹어야겠죠?